정말 이렇게 밥도 같이 못 먹고 그렇게 살아야 하나 생각을 하니까 기가 막혀서요.
무슨 남자가 이렇게 마음이 약해요?
나 원래 그런 사람이에요. 겁도 많고 마음도 약하고. 은희 씨 보니까 꿀꿀했던 기분이 확 가신다. 나 밥 먹는데 옆에 좀 있어줘요.
그럼 민수 씨 밥 먹는 것만 보고 갈게요. 가까운 데로 가요.
예약해둔 집이 있어요.
어딘데요?
가만히 있어봐요. 우선 이것 좀 해보고요.
뭔데요?
아버지 생일 선물 사러 가니까 이게 이쁘더라고요. 요즘 인기 상품이래요. 음, 이쁘다.
나 선글라스 있어요.
반지는 내가 잘 보관하고 있을 테니까 이거 쓰고 따가운 햇살 피해요. 나 피해서 야외 근무하려면 얼굴 타니까. 지칠 때까지 돌아다니다가 나한테 다시 와요. 내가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. 갑시다, 예약한 집.
어딘데요?
따라와 보면 알아요.
예약한 집이 여기예요?
네. 얼른 들어가요. 어머니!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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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서방.
어머니! <laughs> 잘 계셨죠?
아이고, 그럼. <laughs>